저, 저하! 그, 괴물이다! 놈을 막! 으아!
저건 대체 무엇이냐? 지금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이냐?
위험합니다. 이만 물러나십시오.
무슨 소리를 하는 것이냐? 고작 놈 하나가 날뛴다고 모든 것을 포기하라는 것이냐?
분대가 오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. 지금의 놈이라면 그 전에 우리를 죽이고도 남을 겁니다.
그 정도란 말이냐?
제가 모시겠습니다. 어서 이쪽으로.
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오? 방금 그 수상한 흔들림, 그것과 관계가 있는 건가?
그것까진 모르겠어. 하지만 저 모습은 위험해. 덕분에 적들의 기세가 꺾였지만 이대로 가다간 저하도 무사하지 못할 거야.
비하를 구별하지 못하시는 것 같군. 진정시키긴 쉽지 않을 거다.
지금까지 쉬운 일이 있긴 했어? 온 힘을 다해 달라붙어 보자고!
캐리, 도망쳐도 소용없어. 나올 때까지 이 자리에 모든 놈들을 죽여버릴 테니까!
어마어마한 힘이오. 진작 다룰 수만 있었다면 이미 적들을 쓸어버렸겠구려.
문제는 그 검끝이 우리를 향하고 있다는 것이다. 우리가 도망친다면 적들 역시 무사하지 못하겠지만.
저하 역시 무사하진 못할 거야. 적어도 이성을 되찾게 만들 계기라도 있다면.
레이켈!
어, 왜 당신이 여기에?
병사들이 도망친 덕분에 올 수 있었어. 저 뒤에 병사들 중 내 명령을 듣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거든.
우리를 잡기 위해 왕을 허수아비로 만들 줄이야. 캐리가 아니라면 하지 않을 전략이긴 하군요.
뭐, 그건 그렇지. 아무튼 지금은 그런 걸 따지고 있을 때가 아니야. 이번에야말로 내가 레이켈을 구하겠어. 레이켈, 정신 차려!
<laughs> 그래, 좋은 방법이 있었어.
레이켈.
캐리! 네 소중한 아들을 살리고 싶다면 당장 나와! 그렇지 않으면 이 자리에서 죽여버릴 테니까!
레, 레이켈, 대체 왜...
네메리스!
드디어 꼬리를 드러냈구나.
레이켈린, 진정하십시오. 네메리스님은 저희를 돕기 위해 여기까지.
웃기지 마! 난 더 이상 아무도 믿지 않아.
원하는 게 무엇이냐? 내 목숨인 것이냐?
이미 내가 진짜 원하는 건 아무도 들어주지 못해. 그러니 너도 나처럼 지옥에 떨어져라. 지옥에 온 걸 환영한다.